안녕하십니까. 지난 나쁜 엄마 1, 2화 젭포일러에 이어 오늘은 3, 4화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
네, 1, 2화가 좀 시작하는 느낌이었다면 3, 4화는 이제 정말 한 발짝 나아가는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.
네.
자, 그럼 바로 3, 4회 젭포일러 시작하겠습니다.
까불어 가시죠. 아이고. <laughs> 아, 내 눈물 버튼.
숨쉬기가 힘들어?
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 뭐가 들어가 있어.
아,
그래서 숨은 쉴 수 있는데 침이 계속 나오더라고. 오!
무서워.
오, 진짜. 이렇게 보니까 되게 오!
우리 며느리. 우리 며느리. 는 멀쩡하잖아. 근데 왜 입원해 있는 거야?
수고했다.
수고했대.
오빠.
교훈이 물 함부로 마시지 말까?
내가 이걸 봤으면 바로 알았을 텐데.
이건가?
물 함부로 먹지 말아라.
응, 누가 주는 물. 어이?
엄마 내일 연락할게.
전혀 다른 세계.
<laughs> 아, 이 씬 찍을 때 정말 재밌었어.
그저께 요 옆 이동에서.
이게 삼식이 나오는 거.
아, 삼식.
<laughs>
보통 저거 하면 이제 깨지는데 병이.
몇 병을 깼는지 몰라요. 삼식이 이때 스타일이 너무 좋았어요. 너무 예쁘죠?
잘 어울리는데?
<laughs> 너무 예뻐.
치마에.
너무 잘 어울리지? 선물로 출소할 때 가져온 칫솔이랑 비누를 챙겨온 거야, 선물로.
아, 저기 깜빵용.
안에서 쓰는.
깜빵 거.
감방 생활에서 얻은 거.
얼마나 서윗해.
잘 가! 조심히 가!
아, 진짜.
솔직히 강호 그놈보다 내가 훨씬 더 잘생겼잖여.
지겨워.
그치. 삼식이가 더 잘생겼지? 고마워, 오늘.
<laughs>
선물도 너무 고마워. 다 잘생겼다!
강호보다 잘생겼대.
어. 맨날 강호를 의식했어.
아니, 인수가 인물이 좋지.
아유, 잘생겼죠. 진짜 멋있어.
아까 감독님이 인수 좋은 사람. <laughs> 아, 뭐 좋은 사람이죠.
좋은 사람이에요. <laughs>
<laughs> 인수 참 좋은 사람이고, 근데 인수랑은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. 우리 이래도 되는 거야? 이런 얘기를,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? 근데 감독님이 안 끊으셨으니까 괜찮겠지 이러면서 넘어간 좋은 사람과 작업한. <laughs> 좋은 사람이었다.
우리 리딩 때 처음 만났나? 근데 인수야 나한테 왜 전화를 안 해? 그랬거든요.
<laughs>
<laughs> 처음 만났는데
이게 밈이 됐어.
네, 맞아.
그래서 이제 인사가 그게 됐어요. 그래서 왜 나한테 전화 안 했어?
<laughs>
<laughs> 예? 제가요? <laughs> 그래서 끝날 때까지 안 했어요.
끝날 때까지
인수가 그걸 지키겠다고 밈으로
결국 전화를 안 했어.
역시 좋은 사람.
만들겠다고 그냥 귀찮아서 안 했던 거예요. 그래서 아니 왜 전화 안 했어? <laughs> 기다렸는데.
오, 진짜?
끝나고 총파티하고 전화가 왔어.
응.
안 받았지.
어.
그리고 문자 남겼지. 내가 쉽게 받아줄 것 같아?
<laughs>
왜 나한테 전화 안 했어?
전화 좀 드려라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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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어.
우리 강호가 깨어났어요! 우리 아들 강호가 깨어났어요! 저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지 사실은.
그래.
지켜보시죠.
아, 저거 진짜 맛있었는데.
근데 너무 맛있겠다.
정말 맛있었어.
아니, 우리 푸드팀이 맛있게 하셔.
그치, 맞아. 늘 맛있었어.
그래서
정말 맛있었어.
저 조합 너무 좋다. 흰쌀밥에 소불고기.
저때 고개 돌리고 컷하면 먹는 거야.
<laughs> 그치?
<laughs>
한입 해. <laughs>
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? 강호야, 응?
또 저 왜 이러는 걸 알면 또 억장이 무너지죠.
한 숟가락만, 한 숟가락만.
그치.
자, 먹어.
엄마는 죄인입니다.
엄마 태도가 바뀌었어.
먹으라고!
아, 저때 진짜 무서웠는데.
배부르면 참아. 참으면 공부 못해.
그래서 안 먹었대잖아.
나쁜 엄마양.
배부르면 참아.
어떡해요. 얼마나 억장이 무너질까.
참으면 공부 못해.
나 휴지 좀 줘.
야, 휴지 좀.
<laughs> 휴지 좀 줘.
휴지 좀.
내 눈물 버튼.
아니야, 아가. 먹어도 돼.
네, 우리 엄마도 그런 적이 있어요. 엄마 옛날에 나한테 이런 거 얘기했잖아. 이러니까 어머 너 그걸 기억하니? 이러는 거.
우리 엄마도 그러는데요. 그런 얘기하면.
이거 전국에 계신 어머님들 다 너무 마음 아프실 것 같아.
어?
진짜? 어디 어디?
<laughs> 갑자기 미주만 나오면 정말 또
갑자기
<laughs>
<laughs> 얘는 또 왜 이렇게 어벙한 거야?
음악 막 뽕빵 뽕빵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꿍깡 꿍깡.
이게 진짜 이렇게 되는 거야. 흐름이. 그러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.
그러니까.
잠시만요. 어디 가요? 저 전화 한번 해볼게요, 제가.
인생을 똑똑하게 살자.
그럼 함부로 믿으면 안 되는 거야.
교훈이야. 절친이어도.
돈 거래는 함부로 믿으면 안 돼.
교훈이 있어 정말. 아가가 됐네.
<laughs>
자, 이제 밥을 먹었으니까 다음 단계로 <laughs> 넘어가야죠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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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할 수 있어. 어? 엄마, 손 올라왔어요.
그러니까 또 나쁜 엄마가 다시 되는.
엄마.
지 손으로 먹어야지.
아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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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되게 열심히 해맑다.
엄마! 아!
<laughs> 엄마.
아, 나쁜 엄마!
근데 저런 거 찍을 때 나도 모르게 다리를 혼자 움직인 적이 있어.
아, 발 동동으로.
<laughs> 그래서 컷 감독님이 오케이 하셨는데, 감독님 죄송한데 제가 다리를 움직인 것 같습니다.
다리를 움직였어요. 그러면 안 되는데.
저거 봐요. 우리 강호가 또 엄마한테 감동을 주네요.
먹었어, 결국 혼자 해냈어.
역시
손을 움직였어요.
엄마들이 배고프면 먹지 마! 하는 게 다 이유가 있었어.
역시 <laughs> 밥 안 먹으면
<laughs> 맞아.
맞아.
밥을 뺏어야 됩니다.
난 언니 이 표정이 너무 좋더라고요.
<laughs> 또 소주 먹네.
근데 너무 맛있겠지 않아요? 회, 소주?
미주 소주.
저런 풍경에서?
회 소주 먹고 싶네.
그쵸?
미주의 주자가 술주자인가요?
쌀미자의 술주.
아, 쌀미의 술주인가요?
그래서 막걸리 좋아하는. 네.
아.
강호?
와, 저거 진짜 아팠는데.
아, 진짜?
미안.
근데 한 번에 누나가 잘 갔어.
엄마 그늘을 벗어나가지고.
응.
<laughs>
여자친구를 만들고.
웃음이 많아졌어.
오늘처럼 그대의
이게 이문세 선배님 노래인가요?
아, 그렇구나.
살고 싶어. 너랑 오래오래 같이.
진짜 과거만 행복했다.
이게 딱 앞에만 나와.
어.
전반부에만.
좋았을 때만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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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들의 키스씬, 이거는 키스씬이네요.
엄마.
뽀뽀씬하고 다르네. <laughs>
근데 엄마는 4번 했어요. 전 2번 했고.
그게 무슨, 뭐가 중요합니까? 농도가 중요하죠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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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사님!
그러니까 우리 촬영할 때 그랬잖아요.
박사님!
우리 조우리 마을 찍을 때랑 여기 찍을 때랑 다른 작품
톤이 다르다고.
장르가
그치,
찍는 거
아예 달라서.
맞아. 7살 강호다.
내가 그랬지.
땡땡볼.
7살 강호를 시청자들은 훨씬 더 사랑할 거다.
어.
저도 그러실 것 같아요.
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. 그러니까 강호가 아마 몸도 그렇고 체력적으로 너무 고생을 많이 했어.
그래, 맞아.
네, 귀여워.
귀여워. 어머, 이때 왜 이렇게 조그맸지?
애들도 컸어.
그치.
<laughs> 내 통통볼 괜찮아.
너무 어린아이처럼 보여도 이제 반감이 될 것 같아서 그거 조절을 많이 했고, 감독님이랑 7살을 연기할 때는 좀 다양한 시도를 많이 하면서 찾아갔던 것 같아요. 근데 되게 힘들었던 게 애들이랑 찍으면 내가 동화가 돼, 얘네한테. 네,
애기처럼 되지.
맞아.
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더 이렇게 얘네처럼 되더라고요.
에너지. 예. 그러면 나이를 많이 하는 게 쉬웠어? 아니면 어리게 하는 게 쉬웠어? 뭐가 더 어려웠어?
아, 처음에는 오히려 검사 그런 연기하고 누나랑 이제 20대 때 연애하는 연기를 하는 게 더 쉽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애들이랑 자주 어울리고 이제 그 연기를 더 많이 하다 보니까 오히려 그리고 그게 내 정신 건강에 더 좋더라고.
하다 보니 정신 건강에.
뭔가 좀 순수하게 생각해도 되고, 그냥 맑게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해도 된다라는 마음가짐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아, 이래서 어린아이랑 있으면은 좀 힐링이 된다는 게 이런 건가 싶더라고요.
계산적이지 않고. 음.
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예진이, 서진이가 정말 씬스틸러들이에요.
맞아요. 심지어 저기 뭐야, 서진이는 이거 글을 어머니가 말해주는 걸로 외워서 해요.
아직
읽고 이렇게 못하니까.
읽고 쓸 줄 모르는데
읽고 쓸 줄을 몰라요. 교회에서 14부를 완주를 했으니까.
난 진짜 재밌었던 게 있었는데 하루 종일 애들이랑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 예진이랑 이제 너무 중요한 씬을 찍는 거예요. 서진이가 해야 될 일은 옆에서 자고 있어야 돼. 이게 근데 어떻게 또 가만히 자고 있겠어, 우리 서진이가.
참견하고 싶구나.
참견하고 싶지.
<laughs>
근데 서진이 와서 굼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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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니까 예진이가 서진아 집중해줘. 나 이거 정말 중요한 씬이란 말이야. <laughs> 이거 진짜 중요한 씬이야 이러는데 어머 이 프로페셔널.
귀여워.
<laughs>
아, 진짜 프로들이에요.
진짜.
저기 숲에서 어떻게 일어날래?
그러게.
망했지 뭐. 또 엄마 불러야지.
아, 귀여워라.
찾았다! 짠! 예진아, 서진아!
누구세요?
우산 씬을 능가하는 건가요, 이거?
<laughs>
<laughs> 탱탱볼 씬?
그러게. 이런 노래구나.
노래 좋다.
이거는 폴킴이다, 폴킴. 둘의 이제 사랑할 때는 이제 이런 게 이게 깔리나 봐요.
이게 엔딩이구나.
재밌다.
한 3, 4회 같은 경우에는 진짜 강호가 2부 엔딩에 사고가 나면서 깨어나고 또 밥을 먹고 손을 움직일 때까지 또 그 과정들이 이제 쭉 나오는데
노력이 이제 서주 씬이 많았어. 미주랑도 몽타주 씬이 되게 많았고.
맞아. 근데 그런 그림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좀 풍성해지고
맞아요.
맞아.
확실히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
네, 지금까지 3, 4화를 함께 감상해 봤는데요. 이 나쁜 엄마 영순과 나쁜 아들 강호.
예진이와 서진이의 엄마 미주와 사고뭉치 삼식이의 이야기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매주 수요일, 목요일 밤 10시 30분 나쁜 엄마
본방사수!
본방사수!